소망대학부 하임공동체 여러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굿모닝하임 매일 삼 분 묵상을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으로 시작하게 될 텐데요. 매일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의 일상 가운데 특별히 시간을 구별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거룩한 습관이 생겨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함께 참여하는 친구들마다 댓글로 참여했음을 함께 남겨주고 함께 묵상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의 말씀인데요. 시편 백삼십일 편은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불렀던 다윗의 노래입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은 전체가 삼 절로 구성되어 있는 짧은 말씀이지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어야 하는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다윗은 교만하지 않고 오만하지 않고 스스로 힘쓰지 아니하겠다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스스로 낮추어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절에서 그렇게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있음같이 평온케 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삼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히 바라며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인생이 되어야 하는지를 잘 알 수 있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영원히 바라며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듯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바라며 경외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행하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는 복된 한 주의 시작이 되는 소망대학부 지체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